테헤란로 팔 길. 사장님 별로 안 맵죠?
안 매워요.
일 년에 왔습니다.
아, 그냥 저녁이라 내가 커피는 못
과일티도 있고 뭐 맞네.
맞네.
주, 주로 뭐.
아니야, 오빠 근데 진짜 요즘에 나 때부터 주름 관리 한다고 애들 다.
오.
그 정도 센스밖에 안 되는 거야.
아니 센스는 이게 또 사람이 음, 성장하듯이 센스도 성장하는 게 아닐까요?
이 회사를 이거 잊어버렸어. 나한테 말도 안
시기하지 않으며 자랑하지 않으며 오래 참고 온유하며 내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런 사랑, 교만하지 않으며 무례하지 않으며 불의를 미워하고 진리만을 즐거워하는 그런 사랑 하고파.
이 대리석도 엄청 좋다 느낌이.
너무 진짜 너무 심심심심해.
진짜 구성이 너무 좋았어.
말이. 아, 역시.
네, 대막. 어, 대막의 김밥, 교쿠, 후토마키에 다 특징들이 있네. 네, 제가 고른 건 베스트 대막 이 인 세트. 바질소바, 아부라소바, 후토마키.
가장 먹어보고 싶었던 게 뭐였어요? 이 네 개 중에?
음, 저는 후토마키요.
네. 음. 아, 아까 말한 그 큰 게 후토마키.
응, 응.
예. 이따만한 것 같은데, 예, 예.
약간 일본 롤 같은
이따가 보여드릴게요.
제 얼굴만 하죠.
어, 어, 순간, 예, 당황했는데 괜찮아요. 예, 이따 보여드릴게요.
아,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?
아, 이 색감 보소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제 얼굴만 하죠.
얼굴만 하네요.
아니, 진짜 주먹만 하다니까요?
주먹, 뭐 갑자기 얼굴에서 주먹으로 갔어.
아, 제 얼굴이, 아, 죄송해요. 눈으로 보고, 입으로 먹- 보고, 입으로 먹고.
네. 눈으로 보고 입으로 먹고. 네, 저도 한번 면을 비워보겠습니다.
아트죠, 아트.
음, 그죠. 아직 안 먹었으니까. 아, 저만 먹어요, 어차피. 대박이다. 네, 진짜. 대박이야.
어, 이 색감이 장난 아니에요.
음, 무슨 폭행이다.
그지? 음.
여기에요.
어.
이거 찍어야 돼.
어.
내가 여기 직원이라면 싫을 것 같아.
아, 맞아.
응.
네, 어, 초록 빨대. 제 초록색 엄청 좋아하죠. 네. 어,
초록에는 또 빨간색이죠.
빨간색.
네.
초록색, 그 빨간색, 빨간 딸기 그래 시킨 거예요?
아, 그럼요. 어, 이거 봐요. 너무 귀여워.
아, 맞아. 이런 디테일이 또 엄청 숭고하죠. 반지를 참 좋아하시나 봐요.
반지 왕입니다.
아, 근데 <laughs>
어? 왜 세 명을 주셨지?
어, 예. 어, 이런 포크 나 너무 좋아.
아, 맞아요.
예.
어, 이거 병따개.
이거 약간 엘엠에스 따라했는데, 이거? 어, 병따개 플러스 엘엠에스인데, 이거? 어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고마워요. 예, 고마워요. 예. 조심히 다시 담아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뚜껑이 향. 아, 너무 좋아.